지난주 엔터테인먼트 뉴스피드는 단숨에 한 커플의 이름으로 도배됐다. 배우 겸 진해성인 별사랑, 그리고 뮤지컬계의 숨은 보석에서 드라마까지 스펙트럼을 넓혀온 진해성. 두 사람이 우리는 이제 사랑을 약속한 동료가 아니라 서로의 인생을 함께 써내려갈 가족이라고 밝히는 순간 수많은 팬 계정이 폭발적인 환호를 터뜨렸다. 그런데 이 둘의 러브스토리가 단순한 공개 열애 결혼 직선 코스로 끝날 리 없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구석구석 숨어있던 반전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현실판 로맨스 시트콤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별사랑은 오래전부터 장르 무색 배우라는 수식어로 불렸다. 진해성에서는 탁월한 센스와 생활 밀착형 입담으로 매회 소란을 피우는 맏언니처럼 활약했고, 드라마에선 현실감 넘치는 생활 연기로 존재감을 쌓아 올렸다. 반면 진해성은 클래식 성악을 전공하다가 뮤지컬 무대로 뛰어들어 호소력 짙은 중저음과 섬세한 감정선으로 입소문을 탔다. 그가 출연한 창작 뮤지컬이 대극장 매진을 기록하던 날, 커튼콜 직후 별사랑이 가장 먼저 꽃바구니를 들고 나타났다는 일화는 이제 팬덤 사이에서 전설의 삼 초 눈맞춤으로 회자된다. 하지만 당시는 누구도 두 사람을 연인으로 연결짓지 않았다. 아무도 몰랐던 물밑 이야기가 서서히 수면 위로 올라온 건 작년 가을 한 오티티 진해성 프로젝트에서였다. 셀럽들이 무작위로 짝을 이뤄 마흔여덟 시간 동안 미션을 수행하는 콘셉트였는데 제작진이 투표로 뽑은 케미 기대 일 위가 바로 이 둘이었다. 그때 시청자들은 일주일에 한 번 업로드되는 편집본만 봤지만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편집되지 않은 짧은 쉬는 시간에 더 많은 대화가 오갔다고 회상한다. 낮에는 장난스러운 동료, 밤에는 진지한 조언자로 서로를 맞바꿔 주던 시간 속에서 호감은 조용히 깊어졌다. 둘의 관계에 불이 붙은 결정적 계기도 진해성 미션이었다. 마지막 회에서 각 팀이 상대의 장점을 무대화하는 공연을 준비해야 했는데 진해성은 별사랑의 낡은 다이어리를 넘겨받았다. 다이어리 맨 앞장엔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겠다는 어릴 적 버킷리스트가 적혀 있었다. 진해성은 그 문장을 가사로 풀어 새로운 발라드를 작곡했고 화려한 조명 대신 따뜻한 스탠드 조명을 켜고 직접 피아노를 치며 노래했다. 방송 당시 제작진은 저작권 문제 때문에 자막으로 곡 전체를 소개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지만 짧은 한 소절만으로도 댓글창은 스며드는 두근거림으로 들썩였다. 녹화 끝나고 새벽 세 시, 진해성은 스태프 버스 앞에서 몰래 별사랑에게 유에스비를 건넸다고 한다. 그 안에는 완성된 곡과 함께 내 목소리로 이 노래를 채워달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두 사람은 그 작업을 핑계 삼아 주 삼 회 스튜디오에서 심야 녹음 데이트를 이어갔다.
무대 밖에서도 둘은 절묘한 타이밍으로 서로를 응원했다. 별사랑이 새 드라마 캐스팅 제안을 받았을 때 작품은 미묘한 사극 판타지였고 주변에선 무리한 도전이라며 말렸다. 그녀가 망설일 때 진해성은 대본을 직접 읽고 차라리 새로운 장르를 내 식으로 주무르는 게 낫다며 캐릭터 연구를 같이 해줬다. 반대로 진해성이 브로드웨이 라이선스 뮤지컬 오디션 원서 제출 마감 삼십 분 전까지 자기 파트를 바꿔야 했을 때 별사랑이 들고 온 커피와 초콜릿이 그에게 삼십 분 집중 버프를 걸어줬다는 미담은 이미 팬카페 고정 글이 됐다. 이렇게 서로의 호흡을 가장 잘 아는 파트너가 되면서 두 사람은 어느새 사랑보다 더 깊은 단어로 묶였다. 주변에서도 둘이 함께 있으면 공기가 편안해진다는 증언이 이어졌지만 정작 본인들은 굳이 라벨을 붙일 필요 없다며 조용히 감정을 키웠다. 결심은 지난 겨울 별사랑이 가족과 함께 제주도로 내려가 있던 시기에 내려졌다. 폭우가 쏟아지던 저녁, 진해성은 무대가 끝나자마자 첫 비행기로 제주에 도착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해 열린 소극장 무대에서 팬미팅 행사 참석자들에게 오늘은 누군가의 꿈을 이루는 날이라며 즉석 미니 콘서트를 열었다. 마지막 곡이 끝나자 실내의 모든 조명이 꺼졌고 무대 스크린에 파란 글씨가 떠올랐다. 다음 챕터를 함께 써 내려갈래. 관객들은 무슨 이벤트인가 어리둥절했지만 별사랑은 이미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로 뛰어올라 그 문장을 읽고 있었다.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웃을 때 스태프들이 양손 가득 들고 들어온 건 반짝이는 은빛 풍선이 아니라 다음 뮤지컬 리딩 스케줄표였다. 프로포즈 레터와 스케줄표를 동시에 건네며 두 번째 주인공 자리는 비어있다고 말하는 진해성에게 별사랑은 습관처럼 관객에게 먼저 손인사를 보낸 뒤 네가 있는 자리라면 어디든 갈게라고 대답했다. 이 과정을 지켜본 팬들은 무대와 일상을 구분하지 않는 영리한 러브레터였다며 열광했다. 공식 발표가 나간 날 두 사람은 각자의 에스엔에스에 같은 사진 한 장을 올렸다. 푸른 새벽빛이 살짝 깃든 옥상에서 서로 등을 맞댄 채 왼손 약지에 맞춘 듯한 얇은 밴드 반지를 보여주는 사진이었다. 자칫 지나칠 뻔한 디테일이지만 사진엔 작년 진해성 프로젝트 로고가 그려진 작은 배지가 클로즈업돼 있었다. 메시지는 명확했다. 우리의 시작은 거기였어요. 그리고 끝없는 새벽을 함께 걷고 있어요. 팬들은 바로 해시태그 샵사인 새벽동맹 샵사인 옥상 프로포즈를 생성했고 열두 시간 만에 조회수 일억 건을 돌파했다. 덕분에 검색 포털 실시간 트렌드에는 밴드 스타일 커플링, 야간 옥상 데이트 명소 같은 키워드까지 치솟았다. 결혼식은 작지만 울림 큰 방식으로 준비 중이다. 두 사람이 선택한 장소는 한남동의 오래된 예배당.
좌석수가 백도 안 되는 이곳은 화려한 샹들리에 대신 나무로 엮은 종탑이 인상적인 곳인데 별사랑이 예전 인터뷰에서 대사가 되지 못한 속마음을 쏟아낸 성가대석이 내게는 휴식처라며 꼽았던 바로 그 장소다. 웨딩 콘셉트는 리허설 없는 본공연. 하객석엔 전문 플로리스트 대신 뮤지컬 조명감독, 드라마 동시녹음 기사, 진해성 에프디들이 자원해서 앉는다. 축가는 아직 비공개지만 뮤지컬 라인업과 드라마, 오에스티 가수가 릴레이 무대를 꾸밀 것이라는 소문이 있다. 그리고 팬들을 위해서는 별도의 standing live viewing이 열린다. 결혼식 당일 낮 두 시 backslash sign 네 시, 두 사람이 결심을 나누게 된 제주 소극장과 전국 세 개 소도시 극장에서 동시 생중계를 진행하고 티켓 판매 수익 전액은 장애 아동 예술교육 지원에 쓰기로 했다. 진해성은 우리 둘을 만든 건 무대와 관객이니 관객이 다시 누군가의 무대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는 뜻을 밝혔다. 이 공지가 뜨자마자 좌석은 삼 분 만에 매진됐고 예술교육단체 사이트는 한때 접속이 지연될 만큼 트래픽이 폭증했다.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미담 종합 세트로 이어지면서 광고계도 바빠졌다. 브랜드들은 부부 시너지를 노리며 공동 모델 제안을 보내기 시작했고 이미 한 커피 캡슐 업체는 아침 일곱 시 커피보다 먼저 깨워주는 목소리라는 카피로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그런데 진해성과 별사랑은 일단 신혼 육 개월 동안은 광고보다 각자의 전공으로 서로를 돕는 콜라보 프로젝트에 집중하겠다고 밝혔다. 구체적으로는 별사랑이 대본과 연기 코칭을 맡고 진해성이 음악감독으로 참여하는 단편 드라마, 뮤지컬 하이브리드 작품이 일월 크랭크인 예정이다. 이미 파일럿 버전이 오티티 내부 시사회에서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자아냈다는 후문이 새어나왔다. 연예인 공개 연애, 결혼이라는 익숙한 템플릿 안에서도 이 커플이 유난히 빛나는 이유는 결국 태도에 있다. 누군가를 지켜보는 팬에게도, 같은 업계에서 경쟁해야 하는 동료에게도 두 사람은 사랑이란 단어가 부끄럽지 않을 만큼 진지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증명해왔다. 여론은 호들갑 대신 박수를, 질투 대신 응원을 선택했고 덕분에 결혼 발표 주식 폭락이라는 가요계의 낡은 징크스조차 무색해졌다. 어떤 팬은 우리가 열광한 건 화려한 드레스 코드가 아니라 서로의 꿈을 밀어주는 방식이라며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편지를 남겼고 그 글은 일주일 만에 다섯 개 언어로 번역됐다. 때로는 진해성 속 한 장면이, 때로는 비 오는 밤 제주 바다를 바라보는 침묵이 이 둘의 이야기를 한 뼘씩 키워왔다. 그리고 이제 그 얘기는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로 끝나지 않는다.
별사랑과 진해성은 결혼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삶의 장르를 다시 쓰기 시작했다. 두 사람이 약속한 첫 장은 누구도 지루하지 않게, 그러나 누구도 놓치지 않게라는 문장으로 시작한다. 조만간 맞이할 작은 예배당의 종소리가 그 첫 장을 울릴 때 관객이 아닌 우리는 모두 출연자다. 누군가의 꿈이 노래가 되고 누군가의 노래가 삶을 만든다. 그리고 그 삶이 또 다른 사랑을 부른다. 예고편이 끝났다. 이제 본편은 우리 눈앞에서 막을 올린다.